중동 지역에서 미국이 이제 손을 뗄 만한 동기가 충분해졌어요. 그게 뭐 때문이냐? 잘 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셰일혁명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죠. <laughs>
이제 중동 석유는 오히려 경쟁 상태 됐잖아요. 이천십 년대 초반에 미국의 에너지 공급 구조가 극적으로 아주 바뀌어.
네.
그래서 피터 자이안 이분이 유명해진 이제 책 한 권이 있는데 영어 원제를 이제 우리나라 번역자가 나름 초월 번역을 굉장히 잘하시고 오히려 피터 자이안의 의도를 굉장히 잘 드러낸 초월 번역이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어, 한국어판 번역 제목이 셰일혁명과 미국 없는 세계.
음. 어, 어떻게 했죠? 어, 들어본 것 같아요. 어.
네, 그게 이제 이천십사 년인가 꽤 좀 오래전에 낸 책입니다.
근데 셰일혁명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왜 미국이 없는 세계죠?
어, 그게요. 이제 자이안이 이제 그 책에서 하려는 얘기가 트럼프의 집권이 아니었어도 어차피 미국은 세계로부터 철수를 시작할 만한 환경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미국 없는 세계.
네, 영어 원제가 absent superpower예요.
아, 그러니까 아까 말했었던 자유진영을 갖다 수호하는 겉으로 드러나는 슈퍼맨 미국이 없어진 그 세계를 말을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에너지 공급 구조가 일단 바뀐 게 제일 근본적인 이유 중에 적어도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하나입니다.
예전에는 슈퍼맨이 직접 나서서 아랍을 관리를 했어야 됐는데, 예, 중동을 관리했어야 예.
그렇죠. 이제 그럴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